오늘 우리가 읽어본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막 애굽에서 나와서 이제 홍해 앞으로 달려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들은 뒤에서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앞에 바다가 그들의 앞길을 가로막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주 절박한 상황인데 이때 하나님께서 바다에 물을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물이 갈라지고 그 가운데에 마른 땅같이 되어 있는 이 땅을 백성들이 그곳을 밟아서 모두가 다 무사히 건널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뒤따라오던 애굽의 군대는 다시 합쳐진 그 물에 그 자리에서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이 모든 광경을 지켜봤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그들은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에서 완전한 구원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모세와 백성들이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지요. 1절 하반절에 있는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이 찬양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을 지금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들이 어떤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도우심, 은혜였습니다. 말과 그 탄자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바다에 던지셨다라고 찬양합니다. 그러므로 이 백성들이 이렇게 고백하지요. 2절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함께 이렇게 고백해 보실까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우리의 노력이나 공로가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이런 감격의 순간이 우리 신앙생활에서 계속될 수 있을까요? 한번 솔직하게 한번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구원의 감격을 날마다 가지고서 항상 기쁨 가운데 충만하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렇지 않는다면 우리는 왜 그럴까요? 우리는 감사할 이유가 있어야 감사하고 기뻐할 이유가 있어야 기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감격만 가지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 속에 지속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을 굳게 믿고 그 하나님과 함께 걸어내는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게는 예배드리고 나면 어디로 돌아갑니까? 현장에 있습니다. 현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광야가 있습니다.
홍해를 건넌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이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광야가, 사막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광야에는 마라가 있었습니다. 22절과 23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실까요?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마라는 히브리어로 쓰다, 괴롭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룻기에 나오는 나오미가 자기 이름을 마라라 불러달라고 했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나오미라는 이 이름이 얼마나 아름다운 이름입니까? 기쁨, 희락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을 돌아보니까 나는 기쁘지 않다는 것이죠. 내가 떠날 때는 풍족하게 나왔는데 여호와께서 내게 다 비워서 돌아오게 하셨으니 내 이름은 이제는 나는 나오미가 아니다. 나를 마라라고 불러달라고 했었습니다. 인생이 쓰다는 것이죠. 인생이 너무 괴롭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광야에서 며칠 길을 걸었습니까? 사흘 길을 걸었습니다. 광야, 그곳은 햇볕이 얼마나 뜨거운 그 땅을 밟으면서 끝이 보이지 않는 그 사막을 횡단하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그곳에서 가지고 나왔던 물이 이제 바닥에 나기 시작합니다. 어린 것들이 엄마 물 좀 주세요. 목말라요. 어르신들이 지쳐서 쓰러져 갑니다. 그런 상황이 지금 이들 앞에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 멀리에서 물이 보이는 겁니다. 신기루가 아닙니다. 찾아가 보니까 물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살았다 싶어서 물을 먹는데 팩! 웬걸요? 마실 수 없는 물입니다. 뱉어낼 수밖에 없는 그런 쓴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입니까? 물이 아예 없었으면 이런 고통도 없었을 것입니다. 기대가 크면 어떻습니까? 실망도 뒤따라서 큰 법이지요. 우리 삶에도 마라가 있습니다. 직장을 구했는데 막상 가보니까 견딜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 있을 수 있습니다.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런데 성과가 기대만큼 좋지 않게 나옵니다. 건강관리를 잘 했습니다. 그런데 건강검진을 받아봤는데 웬걸요? 건강이 소식이 좋지 못하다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우리 어린 자녀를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우리가 힘을 썼는데 뜻대로 잘 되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죠. 기대했던 것이 실망으로 바뀌는 그 순간에 우리는 그 현장에서 마라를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이러려고 교회 나왔나? 내가 이러려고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 했나? 고작 이게 뭐지? 당황하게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24절 말씀 보십시오. 백성들이 지금 무엇을 합니까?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그들이 지금 뭘 합니까? 사흘 전만 해도 그들이 구원받았음에 감격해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감사합니다로 넘쳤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뭘 합니까? 원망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지금 어떻게 살라는 겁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홍해에서 건져 주셨지만 지금 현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냥 결국에 광야에서 우리를 죽으란 말이냐? 애굽에서 그냥 살았으면 어땠을까? 이들이 자꾸 후회하면서 옛날을 생각합니다. 자, 우리는 어떻습니까? 문제가 생기면 금방 원망이 자꾸 터져 나옵니다. 하나님 왜 이러세요? 하나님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배 잘 드리고 문 밖에 나가면 가장 먼저 우리를 시험 들게 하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이 주차장만 나가면요, 갑자기 어떤 일들이 주차장에서 생길 때가 있습니다. 아니 누가 내 차를 이렇게 만들었어. 누구야? 주차장에서부터 시험에 들고 이런 일들이 막 생깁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는 까맣게 잊어버리고 그냥 현실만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그냥 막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자, 모세를 한번 보십시오. 자, 모세가 지금 무엇을 합니까? 그 어려운 현실 때문에 주저앉지 않고 그가 지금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25절에 그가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라고 말합니다. 자, 모세는 시선을 하나님께 돌렸습니다. 백성들은 모세에게 원망하고 있지만 지금 모세는 여호와께 시선을 돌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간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문제 앞에서 사람을 원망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 기도할 것인가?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도 갈림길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시길 원하십니까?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25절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라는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쓴물이 무엇입니까? 마실 수 없는 현실, 견딜 수 없는 상황, 해결되지 않는 문제, 그 문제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마라의 다른 뜻은 시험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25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을 시험하실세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시험해 보신다는 말씀이죠. 무엇을 시험한다는 것입니까? 우리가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것입니다. 원망할 것인가, 기도할 것인가, 사람을 탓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찾아갈 것인가, 순종할 것인가, 아니면 그 자리에서 포기할 것인가. 모세는 어떻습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에게 해결책을 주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어떻게 됐습니까? 상황이 완전히 반전이 되었습니다. 상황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문제 앞에 있을 때 그때마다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몇 가지를 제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의 마라를 하나님 앞에 가져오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그 마라를 쓴 것을, 괴로운 것을 하나님께 가져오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문제가 생기면 자기도 모르게 푸념하거나 그냥 원망의 말들이 그냥 쏟아져 나올 때가 있습니다. 자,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했냐면 학습된 무기력이라고 말했습니다. 학습된 무엇이라고요? 무기력. 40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었습니다. 이 백성들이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그 현실 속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원망밖에 없었습니다. 늘 원망만 이렇게 습관처럼 해왔던 이들에게는 원망이 그냥 쉬운 것입니다. 학습된 무기력은 가장 가까이 있는 아이들에게 전염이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을 조사해보고 들어보면 죽겠다 소리를 참 많이 합니다. 힘들어 죽겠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내가 힘들어서 살겠다고 하는 이 말을 내가 들어본 역사가 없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어떤 상황이든지 자꾸 죽겠다는 거예요. 더우면 더워서 죽겠다. 추우면 추워서 죽겠다. 배고프면 배고파서 죽겠다. 배부르면 배불러서 죽겠다. 무슨 죽을 일이 이렇게 많습니까? 어느 집사님이, 우리 교회 집사님 아닙니다. 저기 다른 교회에 있는 집사님인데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그런데 교회를 안 나옵니다. 제가 교구 담당 목사입니다. 제가 전화를 드리면서 심방차 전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전화를 받더라고요. 그런데 웬걸요? 아이가 뭐라고 말한 줄 아세요? 엄마가 없다고 하래요. 옆에 있는지 다 알겠는데 아이한테 왜 그런 걸 시킵니까? 왜 숨습니까? 왜 도망가십니까? 뭐가 두렵습니까? 뭐가 무섭습니까? 왜 피하십니까?
C.S. 루이스는 그가 이런 책을 썼습니다. 고통의 문제라는 책을 썼는데요. 이 고통의 문제라는 이 책에 보면 고통의 근원적인 문제에 대해서 참 많은 해답을 주는데 거기에 제 마음에 다가오는 문장이 있었습니다. 고통 중에 있을 때 우리는 세 가지 선택을 한다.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사람을 원망하거나 자신을 원망한다. 그러나 가장 지혜로운 선택은 네 번째 선택인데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네 번째 선택을 꼭 하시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 쓴물을, 그 아픔을, 그 고통을, 내 문제를 내가 안지 마시고 그 마음을 가지고 솔직하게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게 되시길 바랍니다. 고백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제 인생이 지금이 쓴물입니다. 지금 하나님 내가 견딜 수 없습니다. 주님, 이 자녀의 문제도 터졌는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십시오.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아주 귀한 말씀이 있죠. 함께 읽어보실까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할렐루야. 맡기라는 것은 던져버리라는 겁니다. 던져 놓으십시오. 앉지 말고 던지라는 겁니다. 염려를 하나님의 발 앞에 던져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맡기면 주님이 돌보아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돌보심, 이 약속이 필요합니다. 끌어안지 마시고 던져 놓으십시오. 던져서 내동댕이 쳐서 밟아버려서 그것을 다 주님께 가져가서 맡겨버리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맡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성경적인 방법을 제가 세 가지 짧게 말씀드릴게요. 첫째는 말로 맡기십시오. 고백이 중요합니다. 기도로 말하시길 바랍니다. 말할 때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는 제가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이것은 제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 맡길게요. 딱 드리세요. 말하지 않으면 염려는 우리 마음속에서 계속 꿈틀거리면서 자라나는 속성이 있습니다. 입술로 고백할 때 비로소 하나님께 드리는 그 순간에 내 마음의 평강이 여러분 안에 찾아오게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다시 맡기십시오. 우리는 맡긴다고 해도요, 자꾸 염려가 계속해서 엄습해옵니다. 그럴 때마다 불평이 생길 수 있고 걱정거리가 찾아오는데 그럴 때마다 여러분 다시 맡기십시오. 다시 맡기라는 겁니다. 저는 그날 주님께 이미 맡겼습니다. 그것을 다시 기억하시고 다시 붙잡지 않는 것이 맡기는 겁니다. 다시 붙잡지 마십시오. 세 번째는요, 행동으로 맡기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맡긴 사람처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진짜 맡긴 것처럼 살아가십시오. 먹고 사는 문제를 맡겼다면 이제는 최선으로 살아가되 그것을 가지고 더 이상 걱정하지 마십시오. 건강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드렸다면 관리는 하지만 그것 때문에 염려하면서 그냥 그렇게 힘들게 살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녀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 맡겼다면 염려하지 말고 그의 진정한 주인이신 하나님, 그의 진짜 부모이신 하나님께 맡기시고 평강하고 평강한 은혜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린 시절에 제가 떠오르는 일이 있었습니다. 제 동생 중에 막내 동생이 남동생인데요. 막내 동생이 저한테 쓸모없다고 장난감 하나를 뚝 던졌습니다. 제가 그런데 잘 재밌게 놀았거든요. 재밌게 가지고 노니까 동생이 갑자기 저한테 주라는 겁니다. 내 거니까 다시 줘. 아니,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제가 치사한 것을 거기서 배웠습니다. 이야, 정말 너 치사하다. 어쩜 그러냐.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도 마찬가지십니다. 하나님께 왜 맡겼는데 왜 자꾸 달라고 그러십니까? 제발 맡겼으면요, 맡긴 사람처럼 멋있게 좀 살아가게 되시길 바랍니다. 둘째는 우리가 문제 앞에 있을 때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방법을 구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방법. 자, 물이 있어서 먹지 못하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나무를 가리키셨습니다. 그 나무를 물에 던지라는 겁니다. 아니, 생각해 보십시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방법입니다. 나무를 던진다고 어떻게 쓴물이 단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있나요? 하나님의 방법을 믿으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논리를 초월한다는 것입니다. 이성을 초월한다는 것입니다. 구약학자 브레바드 차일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나무에 대해서 재밌는 해석을 내놓았는데 이 나무는 단순한 물리적인 이런 해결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상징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무 자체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나무를 통해서 역사하셨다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초대교회 교부들은 이 나무를 십자가의 상징이라고 믿었습니다. 이 나무는 무엇인가? 우리 그리스도의 지신 십자가, 그 십자가라고 믿었습니다. 어거스틴은 당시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나무가 우리 인생의 모든 쓴물을 단물로 바꾸신다. 믿으십니까? 우리 인생의 어떤 쓴물, 인생의 고통, 인생의 큰 염려와 걱정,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통해서 진정한 치유와 자유하심을, 평강을 날마다 맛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무를 가리키셨듯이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은 반드시 무엇인가를 가르치실 것입니다. 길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말씀일 수도 있고 성령님의 음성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누군가를 통해서, 가까운 지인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분들의 믿음을 통한 조언을 나에게 들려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그 순간에도 내 생각, 내가 갖고 있는 내 방법, 세상적인 방편을 섞지 마시고, 그게 만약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분명히 들었다면 그 방법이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믿어보시길 바랍니다. 방법대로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 삶 속에서도 한 나무를 가리키십니다. 때로는 회개를 가리키시고, 때로는 순종을 가리키시고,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가리키시고 용서를 가리키시기도 하십니다. 그 한 나무는 때로는 이해되지 않지요. 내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걸 한다고 무슨 삶이 변화되겠습니까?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한다고 무엇이 달라집니까? 아니요. 순종은 반드시 길을 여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믿음의 발걸음 한 걸음을 주님께 더 가까이 내딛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우리에게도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문제 앞에 있을 때 세 가지를 꼭 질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 제가 이 문제에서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한번 질문해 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에게도 질문해 보십시오. 내가 꼭 붙잡고 있는 그 문제가 무엇인가? 내가 왜 이것을 붙잡고 있는가? 내 생각, 내 방편, 내가 내려놓지 못하는 내 자존심이 무엇인가? 이것이 궁극적으로는 이것들이 큰 장애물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존심을 내려놓아야 진정 말씀이 보여지게 되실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것을 물으십시오. 그러면 지금 제가 무엇을 순종해야 됩니까? 이것을 물으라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뭘요? 하나님께. 두 번째는 자기에게. 세 번째는 내가 이것을 진짜 순종해야 되는지. 순종은 이해한 후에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는 것이 순종인 줄 믿습니다. 순종하면 하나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순종하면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큰 세 번째는요, 우리가 문제 앞에 있을 때 하나님의 치유하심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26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소리내서 읽겠습니다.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하나님은 여호와 라파이십니다. 치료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문제를, 경제적인 그 문제를, 관계에 쓰라리는 그 현장을, 어떤 문제든지 자녀의 문제든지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모든 것을 치유하실 수 있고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말씀을 자세히 보면 26절의 말씀 보세요. 하나님은 치유를 약속하시면서 조건을 제시하셨습니다. 그것도 네 가지 조건인데요. 다 순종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목사님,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치유는 조건부인가요? 내가 무엇을 완벽하게 순종해 내야만이 우리를 치유해 주시는 건가요? 그래야만 나를 고쳐주시는 건가요? 맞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율법주의가 아닙니다. 이것은 관계의 원리에 담겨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건강해야지 모든 삶이 더불어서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만약에 단절된다면 우리의 심령, 내 영적인 것, 그리고 심리적인 것, 그리고 육체적으로도 우리는 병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례를 한번 들어볼까요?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윗이 시편 32편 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자기의 죄를 감추었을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엇인가에 막혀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그가 담이 쌓여져 있고 자기 식대로 살아갈 때는 이렇게 종일 신음하며 뼈가 상하고 고통 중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니까 어떻게 되었을까요? 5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할렐루야. 내 모든 고통의 문제를 주님께서 치료하시고 구원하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관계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친밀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신약 성경에서 똑같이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에는요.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죄를 서로 고백하며 하나님 안에 친밀한 삶을 늘 살아가는 그 동안에 병이 낫기를 위하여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모든 일이 건강하게 치유될 줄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엘림의 축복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엘림의 축복이 다 예비되어 있습니다. 엘림이 무엇입니까? 마라를 지나면 엘림이라고 하는 이 오아시스가 있었습니다. 사막에는 이 오아시스가 있잖아요. 시험을 통과하면 그들에게 축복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쓴물의 시간이지만 곧 그들에게는 샘물의 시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라에서 만약에 멈췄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들은 영원히 이 샘물을 맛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훈련의 기간 동안 그들은 더 큰 은혜를 맛보게 될 수가 있었습니다. 12개의 샘물과 70그루의 종려나무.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채워주시는데 째째하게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야고보서 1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있는 닥쳐있는 모든 문제, 우리를 시험해 보시는 그 문제들을 포기하지 마시고 견뎌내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주시는 생명의 면류관을 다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아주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광야의 쓴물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왜요? 우리들 앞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미 예비해 두신 쓴물을 단물로 바꾸실 나무를 예비해 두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나무가 무엇인가? 갈보리의 십자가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구원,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치유의 문제, 회복의 놀라우신 준비된 하나님의 역사가 갈보리의 십자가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지신 그 주님의 십자가, 그것을 꼭 붙잡는 사람들은 구원을 받게 되실 것입니다. 치유를 받게 되실 것입니다. 회복되실 것입니다. 그 어떤 문제든지 주님 안에서 치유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넘쳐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꼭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여러분의 삶의 쓴물이 무엇이든지 그것을 하나님께 가져오시길 바랍니다. 주님께 다 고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이든지 그 방법대로 내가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순종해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쓴물이 단물로 변하는 기적을 꼭 맛보게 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마라가 반드시 엘림으로 바뀌는 축복을 경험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주님의 그 십자가, 나를 위하신 주님 이 대림절, 이 귀한 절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폭포수처럼 더욱 충만하게 누리며 평강하고 평강한 은혜가 넘쳐나게 되시기를 높으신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